어, 어?
어? 쌤, 제
왜, 왜?
삼 번으로 찍었었는데.
삼 번으로 찍었었는데 틀렸다고 했어요.
너도
아, 진짜?
네.
저도 삼 번으로 찍었어요.
아, 아, 그래? 왜, 왜 그랬지? 잠시만. 내가 답을 잘못 썼나?
아, 이거 사 점 삼 점 올려줘야 된다.
알았어. 아, 삼 번 아니고 사 번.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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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아,
내가 답을 잘못했겠다. 사 번, 사 번, 어.
아, 아깝다.
삼 번 아니고 사 번. 깜짝아. 사 번, 사 번. 사 번이 정답이고. 자, 문제 일단 보면, 어, 두 실수 에이비와 함수 에프엑스, 지엑스에 대하여 에이치엑스를 얘라고 할 때 얘가 실수 전체에서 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에이비의 모든 순서쌍. 일단 얘를 찾아야 그 밑에 문제가 해결이 돼. 그래서 일단 순서쌍을 찾아볼 건데, 어, 일단 에프엑스 표준형으로 바꾸면 마이너스 x 플러스 이의 제곱 더하기 오가 되고, 그리고 지엑스는 표준형으로 바꾸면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돼. 자, 그랬을 때 이 에이치엑스는 에프엑스 그대로 갖고 와서 a만 달리해가지고 함수를 생각을 할 거고, 지엑스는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시킨 함수를 가지고 우리가 에이치엑스를 생각을 할 거야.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를 기준으로 먼저 조건을 생각을 해볼 건데, 에프엑스가 고정되어 있으니까 어, 꼭지점이 마이너스 이, 오가 꼭지점이면서, 아, 좀 크게 그릴까? 그리고 y축과의 교점은 일. 음. 자, 일단 에프엑스 먼저 조건을 가지고, 어, 일 대, 아, 에프엑스 먼저 일 대일 대응이 될 조건을 생각을 해볼 건데, 이차함수 자체는 일 대일 대응이 아니지. 근데 꼭지점을 기준으로 한쪽 방향만 본다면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지. X 어, 어떻게 잡냐에 따라서. 그지? 그래서 일단은 이 A가, 이 A가 A보다 작은 범위만 에프엑스를 갖고 올 건데, 만약 이 A가 마이너스 이보다 커버리면, 마이너스 이보다 커버리면 요렇게 함수를 에이치엑스로 생각을 할 거니까 이 구간에서 일 대일 대응이 안 돼. 그래서 A는 일단 뭐다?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돼. 마이너스 이가 돼도 되긴 하지. 여기 반쪽만 되는 거니까. 자, 그리고 또 생각을 할게. 지엑스라는 함수는 꼭지점이 일, 마사. 근데 여기다가 또 일을 넣어주면 얘 마사냐? 어, 마사. 마사를 꼭지점으로 하면서 마이너스 이, 오를 지나는, 그리고 y축과 교점 마이너스 삼. 이렇게 아래로, 아래로 볼록한 이 지엑스를 기본으로 해서 얘를 왔다 갔다 하는 거야. 지엑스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b만큼 평행이동한 게 얘니까 얘를 기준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릴 건데 x축 방향으로만 평행이동하니까 치역은 변하지가 않아. 그지? 그래서 이 함수는 y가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치역을 가져. gx는 평행이동을 시켜도. 어. 근데 얘로부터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만약 이 a가 a가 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x의 값보다 더 작아진다면 이때는 x가 a보다 작을 때는 요 함수가 될 거지. 그리고 x가 a보다 클 때는 요 아래로 볼록한 평행이동한 함수가 될 건데 이 함수는 절대 이 사이에 있는 마이너스 사보다 작게 되는 y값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이해돼? 그럼 그때는 일 대일 대응이 될 수가 없겠지. 뭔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이 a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마이너스 사, 일 대일 값보다는 안쪽에서 잘려야지만 모든 치역을 가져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대응이 될 수 있어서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일단 여기 에프엑스에서 y의 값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에프엑스에서 y 값이 마이너스 사가 되는 x를 찾아보면 여기가 마이너스 오 그리고 어 여기가 일이야. 됐니? 그래서 이 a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아지면 안 돼. 이 사이에 있는 y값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에이치엑스라는 함수가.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오는 조건이 뭐냐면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이 a의 범위는 마이너스 오보다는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이보다는 작거나 같다라는 조건이 나오게 되는 거야. 이해했어? 그런 다음에 이제 우리가 찾는 순서쌍은 지금 집합, 그 뭐야? 집합을 봤을 때 뭐야? m이 정수인 애들만, 그러니까 얘가 지금 거기 문제를 보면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a, b만을 원소로 갖는 집합을 a라고 하는데 얘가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이 원소를 집합을 원소 일 대일 대응 일 대일 대응이 되도록 하는 순서쌍을 원소로 갖는 집합을 a라고 했을 때 집합 b를 원소로 갖는 얘는 m, b가 a에 속하는 원소면서 이 m이 정수래. 그러니까 x좌표 a가 정수가 되는 애들에 대해서만 b를 찾아가지고 걔 가우스를 씌워서 우리가 더해주는 거잖아. 맞아? 어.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뭐만 생각하면 된다라는 거냐면 a가 정수일 때, 마오, 마사, 마삼, 마이일 때만 가지고 생각을 해주면 된다 이 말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오일 때부터 생각을 해볼게. a가 마이너스 오야. 그럼 이제 a가 마이너스 오면 에이치엑스라는 함수는 마이너스 오보다 작을 때는 에프엑스. 여기 빨간색이야. 이해돼? 그럼 오보다 클 때는 이제 지엑스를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움직인 얘가 될 텐데 일 대일 대응이 되려면 뭐다? 끊어지면 안 돼. 그지? 그러니까 뭐다? 마이너스 사일 때 여기서 이렇게 그래프가 이어져야 일 대일 대응이 될 수 있다라는 거지. 고로 a가 마이너스 오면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사라는 점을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사라는 점을 얘를 평행이동시킨 이 함수가 지나게끔 b를 찾아줘야 된다라는 거야. 이해했어? 어. 그래서 얘를 y는 gx 플러스 b에다가 대입을 해줄 건데 y는 gx 플러스 b가 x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겠죠? 그래서 여기다 대입을 해줄게요. 대입해주면 마이너스 사는 마이너스 오 더하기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니까 사라지면서 b는 육이다 라는 게 하나 나와. b는 육. a가 마이너스 오일 때 b는 육. 이런 식으로 찾아주면 돼. 두 번째, 이제 a가 마이너스 사일 때. 자, a가 마이너스 사면 a가 마이너스 사일 때가 언제냐? 이쯤에 마이너스 사가 있나 보다. 여기. a가 마이너스 사면 a가 마이너스 사보다 작을 때는 요 함수, 마이너스 사보다 클 때는 이제 얘로 터치를, 바톤 터치를 해야겠지? 그래서 이어져야 되니까 또 여기 점을 지나야 되는 거야. 얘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온 함수. 이렇게 평행이동 시켜가지고 온 함수에서 이렇게가 이제 돼야 일 대일 대응될 수 있다 이 말이지. 이해됐어? 그럼 이제 마찬가지로 이때 a가 마이너스 사일 때의 점 a 대신에 마이너스 사를 넣어주면 일이야, 일. 그래서 이때는 마이너스 사 콤마 일을 얘가 지난다. y는 g의 x 플러스 b가 x 플러스 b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사에다 대입해주면 일은 b 마이너스 오의 제곱 마이너스 사가 돼서 넘기면 오는 b 마이너스 오의 제곱. 따라서 b 마이너스 오는 뿔마 루트 오가 되고 b는 오 뿔마 루트 오가 돼. 그럼 이 중에서 누가 돼야 된다? 그치? 플러스 루트 오. 왜냐면 이, 이거 뭐야? 얘를 기준으로 해서 얘가 여기까지 와야 되는 거지? 그치? 어, 그러니까 더 길게 이동이 돼야 반쪽, 뭐야? 왼쪽 제외하고 오른쪽이 되는 거니까. 그래서 b는 오 플러스 루트 오가 된다라는 거지. 이런 식으로 찾으면 돼. 나머지도 교점 찾아서 지나게끔. 그래서 여러분이 찾아보면 a가 마이너스 삼일 때는 마이너스 삼 콤마 사를 대입해 주시면 되고요. 얘를 대입해서 찾으면 b는 사 플러스 이 루트 이가 나오고 a가 마이너스 이일 때는 마이너스 이 콤마 오가 교점이 돼서 이 점을 지난다로부터 b는 마이너스 이 콤마 오 대입해주면 b는 육이 나와요. b는 육. 그래서 여기 밑에는 푸는 방법 똑같으니까 생략할게. 좌표만 찾고.
이렇게 해서 B를 찾아주면 네 개. 그러니까 K는 사가 되겠죠. 아, K는 사가 아닌가? 잠시만.
근데 이게 B가 똑같은 게 두
아, 그러네. B가 똑같은 게 두 개네. 그러면은 세 개가 되는 거지. 집합에서 원소는. 같은 건 하나로 치는 거니까. 그래서 K는 삼이 되는 겁니다. K는 삼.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가우스를 씌워가지고 합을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지. K는 삼. 그러면 S는 육에 대한 가우스는 육. 얘는 이 점 얼마 얼마니까 칠 점 얼마 얼마에 가우스 씌우면 칠. 자, 얘는 루트 팔이니까 삼 점 얼마 얼마?
이 점 X.
아, 이 점 얼마 얼마? 루트 팔이니까 이 점 얼마 얼마? 그럼 육 점 얼마 얼마니까 얘가 육. 더해주면 십구. 그래서 K 더하기 S 해주면 이십일이다 라는 거.
이십이.
아, 이십이, 이십이. 왜 이래, 왜 이래. 이십이.
이걸 시험 때 생각이 가능해?
그치?
솔직히 이렇게 보면
이해는 가지만 생각하기가 어렵지.
솔직히 이십일.